이 시기에 국민의힘 원내대표를 맡는다는 것은 어렵고 힘든 고난의 길이 될 것입니다. 제가 가야 할 길이라면 적극 나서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분골 쇄신의 노력으로 당의 환골탈태의 변화와 혁신을 이루어낼 각오를 갖고 있습니다. 예, 발표드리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경기도 이천시에서 3선 국회의원으로 당선된 송석준 의원입니다. 그동안 많은 고심을 했고 많은 분들과 상의를 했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 국민의힘 원내대표를 맡는다는 것은 어렵고 힘든 고난의 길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오로지 국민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당을 위해서, 그리고 보다 나은 우리 모두의 미래를 위해서 아무리 험하고 고된 길이라 할지라도 제가 가야 할 길이라면 적극 나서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앞에서 국민의힘 원내대표 후보로 나서기로 했다는 결심을 말씀드립니다. 국민의힘은 지난 4.10 총선에서 특히 수도권 지역에서 참패하였습니다. 총선 패배의 원인은 그 어느 한 사람의 책임이 아닌 국민적 신뢰를 저버린 우리 모두의 책임입니다. 저는 철저한 반성과 성찰을 통한 분골 쇄신의 노력으로 당의 환골탈태의 변화와 혁신을 이루어낼 각오를 갖고 있습니다. 새롭게 시작될 제22대 원내 지도부는 총선 패배의 원인을 찾고 당을 하나로 똘똘 뭉치게 하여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는 발판을 마련해야 할 뿐만 아니라 책임 있는 여당으로서 정부와 함께 민생 회복에 앞장서야 합니다. 또한 192석에 이르는 수적 우위를 바탕으로 제21대 국회보다 더 강하고 거칠게 나올 민주당 등 야권을 상대로 국회를 정상화시켜야 하는 막중한 책임을 부여받고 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 송석준 여러분 앞에 엄중히 약속드립니다. 윤석열 정부와의 긴밀한 협의를 통해 소통과 변화를 주도하고 개혁 입법과 국정과제를 흔들림 없이 뒷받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생과 조화의 정신으로 야당과의 원만한 협상과 타협의 대화 정치를 복원하고 우리 당을 책임지는 유능한 여당으로 만들어 국회를 반드시 정상화시키겠습니다. 비대위 그리고 차기 당대표와 함께 국민께 사랑받는 국민의힘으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내대표가 된다면 우리 당의 3대 변화를 반드시 이루어내겠습니다. 먼저 책임 있는 여당으로서 경제위기, 사회위기, 안보, 안전위기 극복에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고금리 고물가는 고물가로 인한 경제위기, 인구 소멸, 사회 갈등 등으로 인한 사회위기, 안전 불감과 국내 정세 불안 등으로 인한 안보 위기 등을 극복하는 데 혼신의 힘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대내외 소통을 강화하겠습니다. 여야 간 소통, 당정 대통령실 간 소통, 당내 소통, 국민들과의 소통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셋째, 자세와 태도를 확 바꾸겠습니다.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셋째도 겸손이라는 겸손의 자세로 자만과 오만, 거만의 산만을 확실히 버리겠습니다. 국민을 이기는 정치는 설 자리가 없습니다. 국민을 받들고 보다 낮은 자세와 겸손한 태도로 국민의 목소리를 작은 목소리라도 경청하는 자세를 견지해 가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 송석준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된다면 경제, 사회, 안보의 3대 위기를 반드시 극복하고 보다 겸손한 자세로 당내, 당정대, 여야, 대국민 소통을 보다 원만히 긴밀히 하여 국민의힘이 국민의 사랑과 신뢰를 받는 정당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저의 모든 것을 다 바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 국민의힘이 변화 소통을 반드시 이루어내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